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 이야기 열아홉 번째 어, 팔이 올라갔어요. 어, 팔이 올라갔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예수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은 어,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글입니다. 이걸 소개하고 싶어서 어, 오늘은 이걸 어, 찾았습니다. 조은영이라고 하는 한 자매가 저를 만나서 어, 간증을 인터넷에 올렸는데 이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냥 어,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이런 글입니다. 차구영 목사님, 인천 생명교회 홈페이지를 찾으려고 하는데 아무리 찾아도 나오지 않네요. 여기에 간증을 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부 도중 어깨 통증으로 인해 일 년 가까이 고통 속에 지냈습니다. 저는 성령도 받았고 방언도 하고 환상도 보는 자입니다. 그래서 제게는 귀신의 존재가 없을 거라고, 들어오지, 저에게는 들어오지 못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차구영 목사님 집회에서 병고침 받은 사람을 많이 봤고, 제가 아는 지인이 수술 후유증이 없어졌고 치질도 나았다고 저에게 소개를 해줘서 차 목사님 교회를 찾아가게 되었죠. 너무 아팠던 터라 제발 낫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목사님 교회를 찾았습니다. 저는 목사님을 만나면 바로 기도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clears throat> 목사님은 기도를 안 해주시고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여기저기 찾아보며 저에게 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기도를 받았습니다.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면서 이 귀신이 제게 한 삼 년 전부터 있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거 한 삼 년 전, 귀신이 삼 년 전 들어와서 이렇게 이랬네. 뭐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 조은영 씨가 또 말합니다. 저는 그 의미가 뭔지 알고 있었습니다. 삼 년 전쯤에 제게 억울한 일이 생겨서 몇 달을 눈물과 통곡 속에서 지냈으니까요. 그때 제게 귀신이 많이 들어왔나 봅니다. 저는 어깨 통증과 함께 오십견, 오십견처럼 오른팔이, 이 오른팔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목사님께 기도받기 전에도 올려보았으나 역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차 목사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기도받으면 팔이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다른 목사님들한테도 여러 번 안수기도를 받았는데 기도 후에 올라가지 않아서 저는 속으로 기도로 나을 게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차 목사님의 기도를 받을 때 제가 속으로 예수의 피라고 말하면서 귀신을 내쫓았는데요. 차 목사님이 그렇지, 그렇게 계속 예수의 피라고 말해 하시더라고요. 아, 이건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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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매가 그냥 말하는 겁니다. 제가 무슨 신령한 척 하는 거 아닙니다. 아, 이 차 목사님은 신유의 은사가 있, 있으셔서 영의 세계도 보시는 분이시구나 생각하며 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할렐루 예수 기도 후에 팔이 정말 올라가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런데 팔은 올라갔지만 통증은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기도하라고 하고 감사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제 남자친구는 기도 후에 팔이 올라갔다고 하자 그, 친, 그 남자친구가 야, 나을 때가 돼서 나은 거지, 이렇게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팔 통증이 완전히 낫지 않을 것에 대해서 제 남자친구는 의심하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집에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제 통증이 완전히 다 없어지면 그때 간증하겠다고 통증까지 없애달라고 기도했죠.
저는 어깨 목 통증으로 잠을 잘 자지 못했는데요. 통증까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차 목사님을 통해서 저를 고쳐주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슬퍼하고 통곡할 때 어둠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자기 안에 들어왔다는 거죠. 어, 저처럼 성령 받은 사람도 심지어는 목사님에게도 귀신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 예수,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어, 간증문을 써서 인터넷에 올렸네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해서 뭐 할까요? 열심히 영혼 구원하고 주의 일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